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2021년 9월 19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 한 번 더요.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네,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비대면을 통해서라도 약속의 시간 가운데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오늘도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학업과 여러 가지 미래의 걱정을 위해서 힘든 친구들이 많이 있는 줄 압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잘 파악할 수 없고 고민해가고 있는 우리 친구들, 또 수험생 친구들, 학업을 준비하고 공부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총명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구원과 육신의 지혜까지도 동일하게 선물 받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또다시 예배를 이렇게 지금 드리고 있죠. 엊그제인가요? 엊그제 목요일, 금요일날 영상을 녹화하는데, 그러니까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코로나 확진자가 또 2,000명을 넘었더라고요. 도저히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상황. 젊은이들이 문제야, 젊은이들이. 근데 많이 홍대나 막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막 노마스크를 상태로 막 돌아다니며 전혀 이제 완전히 그냥 코로나와 함께 일상적인 생활을 그냥 즐기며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 때문에 계속 이것이 멈추지 않고 계속 지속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동일한 그런 사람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힘들더라도 끝까지 우리가 정부에서 원하는 방침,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끄럽지 않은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공부와 병행하면서 할 때에 또 우리 18명의 수험생들, 그리고 계속 학교 공부를 계속 씨름하며 고통받고 있는 우리 친구들, 전사님도 지금 대학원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런 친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좀 전할 필요가 있는가. 이제 수험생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두 달도 남지 않았죠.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은혜를 받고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는가. 물론 육신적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잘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학교 선생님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전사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걸 가르치는 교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영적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는 전도사지만, 그래도 이제 세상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있어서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모습으로 말씀은 비춰지고 있는가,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 부분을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은혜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신약성경 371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려갑니다. 수험생들은 이제 두 달 남짓 수능을 남겨놓고 있고, 또 우리 친구들은 이제 9월 초부터 그러지 않은 나머지 중학교 1, 2, 3, 고1, 2 친구들은 이제 학교 수업을 시작한 지가 한 2, 3주 정도 됐지만 매일매일 학교를 가고 있지는 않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성경 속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어요. 부담감이 있을 것이고 두려움이 있을 것이고 긴장감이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지금으로 2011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14년 전이죠. 2007년. 2007년이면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2, 3학년 애들 같은 경우는 뭐 태어나지도 않았죠. 14년 전에 전사님이 2007년도에 수능을 봤어. 근데 전사님 같은 경우는 이미 수시에 대학교가 합격을 해서 솔직히 정시 수능을 볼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면 수시랑 면접이랑 뭐 그때 학교에서 수업 내용이랑 그동안 공부했던 학점을 가지고 수능이 아니라 수시 성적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미 합격한 상태로 정시를 봤어요. 수능을 봤어요. 근데 왜 봤냐? 안 봐도 되는데 그냥 돈 5만 원 주고 봤어. 응시율 가지고. 왜냐면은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아, 수능의 분위기가 어떤지, 또 어떤 문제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지. 전생 같은 경우는 문과였는데 국어, 사회, 영어 이쪽은 좋아했어요. 특히 세계사나 국사 이쪽에는 거의 늘 1, 2등급 정도 나왔고, 영어는 그때 한 3등급 나온 것 같아. 국어가 2등급인가 3등급인가 나온 것 같고, 2등급이었던가 그러던 것 같고. 근데 수학이나 과학 이쪽에는 진짜 손을 놨어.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죠. 담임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이었는데 손 들고 내가 이랬거든. 나는 수학이나 이쪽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 그러니까 나는 이 국문학이나 이쪽으로 내가 성적을 더 끌어올려서 내신을 준비할 것이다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담임 선생님도 나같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었거든. 그래서 그 당시에는 CA라는 게 있었어요. CA. 그래서 막 여러분들 그 CA 2시간 정도 보면 자기가 원하는 그 분야에 들어가가지고 참여해서 무슨 영화부, 뭐 무슨 테니스부 뭐 이런 거 있었거든. 근데 담임 선생님이 기독교 무슨 부였어. 그래서 거기에 가가지고 같이 참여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서 서로 잘 소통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잘 이해해 주셨어요. 물론 그때는 이제 고1 때 이때였지. 그러니까 그때 고1과 2학년을 같은 선생님이었어요. 반 애들도 한 3분의 1이 같은 반 애들이었고, 지금보다는 훨씬 많았죠. 지금보다는 애들이 한 2배 정도, 한 4, 50명이었으니까. 참 지금은 참 힘든 시기야. 애들이 너무 없으니까. 자, 근데 그런 어려운 상황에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있으면은 긴장 가운데 부딪힐 것이고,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수능뿐만 아니라 매번 1년에 2번, 3번 학기말고사, 중간고사, 모의고사 막 여러 가지 스트레스와 스트레스, 그리고 매주마다 교수님들이나 대학교나 대학원 같은 경우는 그런 공부들에, 그리고 뭐예요? 그 학교 일반 뭐예요? 중고등학교 때는 뭐예요? 그런 과제 같은 걸 늘 줘서 늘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근데 그것만 되는 것이 아니지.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진학을 해서 대학원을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상황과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되죠. 제가 며칠 전에 그 무슨 넷플릭스라는 그 TV 프로그램 유튜브에서 넷플릭스 무슨 영상을 리뷰한 걸 봤어요. 거기 보니까 군인이 탈영을 한 거야. 탈영. 군인 탈영이란 것은 군대에서 1년 8개월 동안 훈련 받잖아요. 근데 거기서 도망쳐 나온 거야. 그러니까 그 도망쳐 나오면은 탈영이거든. 그 법적으로 끌고 들어가가지고 다시 이제 영창에 보내요. 감옥에 보내요. 근데 그 탈영병들을 붙잡는 자들을 헌병이라 그래. 헌병. 헌병들이 걔네를 붙잡아 들어가거든. 근데 그 헌병들 중에서도 DP라고 해서 아주 헌병보다도 훨씬 더 특수하게 경찰처럼 그들을 사로잡는 그런 계급을 가지고 있는 그 병사들이 있어요. 걔들은 늘 사복을 입고 다녀. 왜? 거기 탈영하는 병사들에게 안 뛰려고. 근데 그 탈영하는 병사들을 잡고 있는 그 DP들이 한 거기서 영화 드라마에서 그 탈영병을 잡았는데 어디서 잡냐면은 지하철 안에서 잡아. 지하철 안에서. 왜 지하철 안에서 잡았는데 이 지하철 안에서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지하철 안에서 지하철의 종점과 종점 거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매일 밤마다. 그러니까 그 탈영병이 카메라에 찍혔던 시간이 언제냐면은 매일 밤 같은 시간대였다는 거예요. 왜 그런 거냐면 늘 지하철과 끝과 끝에 이 탈영병이 잠을 자는 거야. 왜 잠을 자느냐, 지하철에서. 집에 가면은 탈영병이니까 엄마가 아빠가 뭐라 할 것이고. 군부대가 너무 힘든 거야. 군부대가 군인들이 선임들이잖아. 선임, 자기보다 높은 선임들, 계급이 높은 선임들이 막 얘를 계속 괴롭히고 고문하고 막 이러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잤어. 왜? 자꾸 코 곤다고 옆에서 선임들이 막 여기에 방독면을 씌우고 물을 막 부어가지고 잠을 못 재우고 하니까 얘가 완전히 병에 걸려가지고 수면증에 걸려가지고 막 힘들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그 군부대에서의 생활을 스트레스를 그 지하철 안에서 푸는 그런 모습을 경험하게 되죠. 그 힘든 상황. 근데 많은 직장인들이 그 영상을 보고 이해를 했어요. 군대 갔다 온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직장인들이 갔다 와서 그 상사로부터 듣는 그 스트레스와 힘든 업무 때문에 그 지하철 안에서 잠깐 이렇게 10분 쉬고 20분 쉬고 하는 그 잠깐의 달콤함, 자유로움, 그것에 대해서 동질감을 가졌다라고. 그래서 수많은 댓글과 조회수가 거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참 어려워요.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로 내가 경험하고 있던 그 고통을 내 자녀에게도 동일하게 전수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 직장 시스템, 이런 여러 가지 것들. 근데 이것을 엄청난 고통과 고문과 힘든 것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또 내 자녀에게 그것을 전수시키고 공부를 시키고 교육을 시키고 한단 말이야. 대한민국 시스템들이 그래요. 돈 왜? 안 그러면은 내 가정을 살릴 수 없는데, 내 처자식을 살릴 수 없는데. 대한민국 시스템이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돈 1, 200 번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거든. 여기에 제가 써놨어요. 대한민국의 여성들 있잖아요. 20, 30대 여성들이 요즘에 결혼을 안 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이 결혼을 안 해. 0.4%인가 밖에 안 해.
<clears throat> 결혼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전체 인구의 0.4%보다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보니까 2045년인가 50년이 되면은 대한민국 인구가 300만 명? 지금의 1000만 명이 아니라 300만 명, 200만 명까지 줄어들은대요. 뭐 50몇 년이 되면 100만 명까지 줄어든다는 말, 그런 학자들의 말이 있더라고요. 자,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해 있는데 왜 그들이 이제 여자들이 남자들과 결혼을, 남자들이 여자들과 결혼을 안 해서 이런 저출산이 진행되고 있는 이유가 뭔지 살펴보니까 대한민국 여성들이 원하는 남성의 결혼에 연봉이 얼마냐면은 3,500에서 4천만 원이야. 그러니까 한 달에 300에서 400 이상을 벌지 못하면 결혼을 못한다는 거죠. 그럼 차라리 나 같으면 결혼 안 해. 왜? 까짓것 그 3, 400을 어차피 결혼하면 나눠야 되는데 자식들한테 써야 되는데 그럴 바에는 나 혼자 3, 400 쓰는 게 낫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혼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또 3, 400 벌 수 있을 만큼 안정적이고 은퇴하는 그 시간까지 받을 수 있을 만한 직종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거예요. 다 계약직이고 장기적으로 할 수 있을 만한 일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상황에 공부와 어려움들이 이렇게 막 있잖아. 그래도 일단은 공부는 해야 되잖아. 고등학교는 그래도 졸업해야 되잖아. 힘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남자들에게 또 우리 친구들에게 다 주시는 또 하나님께서 남자들과 여자들에게 주신 업무들이 있잖아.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모든 좋은 것은, 모든 좋은 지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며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들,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있을 거예요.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모든 지혜는 어디로부터 주어지느냐? 내 개인의 노력과 머릿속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의 노력과 지혜는 누구로부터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오늘 말씀 5절에도 넣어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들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누구와 이게 뭐예요? 대화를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고 두드리고 찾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육신의 지혜, 영적인 지혜는 당연한 것이고 육신의 지혜까지도. 솔로몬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 뭐라고 해요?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지혜를 누구에게 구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니까 전 세계 최고의 역사 이래로, 인류 이래로 최고의 지혜를 가졌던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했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모든 주권을, 모든 주인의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께 뒀다는 거예요. 나의 주인은 누구라는 것을, 하나님이라는 것을. 공부에 힘들고 지쳐서 잘 안 풀리고 해결 안 될 때 누구에게 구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세상에서도 사탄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 세상에도 이런 말이 있죠. 속담이 있죠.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먹는다. 제일 바보 같고 제일 말도 안 듣는 게 뭐냐면 게으른 사람이야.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옆에서 알려줘도 게으르다는 걸 못 느껴. 근데 더 비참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개인의 부지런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러한 일들을 찾을 때에 여러분들이 게을러지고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심지어는 마귀의 나라에서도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게으르면 어떤 누구도 사용하지 않아요. 심지어 마귀도 자기네 백성으로 안 써. 여러분, 신천지에서는 게으른 사람들은 포용도 안 해. 아니, 포용이 아니라 이게 포섭도 안 해요. 게을러 터져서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는데, 얼마나 깔끔해야 되는데, 얼마나 헌신적이어야 되고 신실해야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에 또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추진해 나가고 준비해 나갈 때 얼마나 뭐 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돼요. 정주영 회장인가요? 옛날에 대기업 그 회장은 하루에 3시간인가 4시간밖에 자지 않았대. 부지런, 그러니까 그렇게 성공할 수 있던 거죠. 부지런한 사람들의 특징은 잠을 안 자는 거야. 그 잠을 안 자는 그 시간까지 자기의 업무를 위해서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일만 계속하라는 게 아니야. 지난번에 그럼 전사님이 이야기한 것과 달라져 버리잖아. 영적인 하나님의 일을 먼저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고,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위해서 구하고, 나머지 세상적인 여러분들 하고자 하는 일들, 이거를 같이 병행해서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도 사용돼야 되고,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도 주어진 육신의 업무들을 같이 병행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두 가지는 반드시 부지런할 때만 나타난다는 거예요. 잠언서 20장 4절에 게으른 자는 춥다고 밭을 갈지 않나니 추수 때에 그가 구걸하겠으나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게으른 사람들은요, 춥다고 일 안 해. 쉽게 말하면 뭐야? 어려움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추수 때에 구걸하게 되는 그런 신세를 갖게 되죠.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그 이야기를 보면 알 거예요. 그러니까 게으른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도 어디에도 쓸 수 없다는 거예요. 천국은 그런 사람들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주신 업무, 하나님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일, 육신의 일들까지도 여러분들이 부지런하게 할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육신의 일에만 너무 매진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아무것도 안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간을 사용해서 잘 적절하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요 나와 내 육신의 자녀들과 타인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두 가지, 육신의 일을 열심히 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일들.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들의 일들을 추진해 나가고 준비해 나가고 할 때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그걸 준비해 나가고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했는데 내 영혼에 전혀 성장이 없다. 예배도 빼먹고 말씀도 빼먹고 내 영적인 도움이 안 오히려 나를 죄만 짓게 만드는 일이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걸 절제할 수 있고 차단할 수 있어야 돼요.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어쩔 수 없어. 봉급이 많다 할지라도. 왜? 내 영혼 팔아먹고 육신의 부자가 된다고 해서 무슨 유익이 있겠는 거예요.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말씀해요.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뿌리다라는 거예요. 돈을 목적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뭐예요? 내 영혼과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전도할 수 있는 계기와 상황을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심교회 우리 학생부 친구들, 모든 좋은 지혜와 선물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다는 거. 그분께 기도하며 그분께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게으른 사람은 어디에도 쓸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내가 지금 준비하고 공부하고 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먼저 원하시는 것인가? 내 영혼에 도움이 되는가? 내 주위에 있는 영혼들이 정말 예수님 믿을 수 있게 만드는 계기와 기회가 되는 일들인가? 기억하고 선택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마음속에 하고자 하는 일들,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 줄 압니다. 특별히 우리 정말 18명의 수험생 친구들도 공부하며 준비하며 또 수험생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공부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뿐만 아니라 직장을 위해서 준비해 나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친구들의 마음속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찾으며 지혜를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찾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게으른 심령, 부지런하지 않는 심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증오하시며 이 세상 어디에도 쓸모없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어서 부지런히 먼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개인의 업무를 위해서 추진해 나가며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줄 압니다. 고통스럽고 짜증나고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줄 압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어디 있든지 간에 주님께서 버리지 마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안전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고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